툭하면 일어나는 쌈질로 하루도 조용할 날 없는 가리봉동 차이나타운.
어, 알지?
이곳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사나이가 있었으니 손은 곧 분색이요, 얼굴은 긴급재난 문자요.
부장 말하는 거 아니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어, 아니야. 여기 애들 싸움 나가지고. 구경 왔어? 정리해 빨리.
와, 포스가 엄청난데요?
어, 다 왔어. 금방 가.
제 아무리 도주에 능한 런닝맨이라도 기필코 마주하게 된다는 인간 바리케이트. 뛰어봤자 이분의 손바닥이요, 이분의 품입니다.
야,
아니, 대체 정체가 뭐예요?
자, 그 여기다 둬.
죄 많은 인간을 강력 브로킹으로 어루만져 주시는
여기 말을 안 돼.
범죄자들의 영원 탈곡기 강력계 형사 마석도입니다.
야, 숨 쉬어, 숨.
<laughs> 다행히 살아났네요.
아, 이거 사람을 왜 찔렀냐고, 이 야.
묵언 수행 중인 범인을 다루는 마형사만의 특효약은
자, 받아.
웬 헬멧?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실어증 걸린 범죄자 치료엔 직방인 민간요법이죠.
아, 진짜 못 말려.
범인 검거만큼 마형사가 힘쓰는 게 있었으니
야, 빨리 해.
뭔데요?
시간 없어. 아, 빨리 하라고.
미안하다.
미안하면 대가리 꿇어라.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는 범죄 조직 이수파와 독사파의 평화협정.
미안하다.
진심으로 해, 진심으로.
이런 날 기념 촬영을 빼놓을 수 있나?
표정이 숲의 전단지용 사진인데요?
야, 내 열받는 일 있을 때마다 이걸 보면서 너 화를 삭혀.
검거될 때 왜 사진을 찍어봤어야지.
너네 가족이야, 이제 가족. 알았어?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사건이 터집니다.
아이씨, 뭐야?
조선족 3명이서 놀다가 지배인 팔을 잘랐답니다.
세 명인데 처음 볼 때부터 느낌이 이상하더라고.
뭐 어디서 왔다든지 어디로 간다든지 뭐 그런 다른 얘기는 없어?
경상도에서 왔다 그러는 것 같더라고.
듣도 보도 못한 놈들의 출현에 심어놓은 정보원들과 접선하는데
아이고, 이 개나리 같은
근데 장난 아닙니다. 독사가 죽었답니다.
그게 뭔 소리야 또.
창원서 올라온 놈들인데 독사를 죽이고 조직을 통째로 먹었답니다.
똥머리에 심상치 않은 뒤태를 지닌 이 무례한은 이수파 두목의 잔칫날 소리소문 없이 나타나 축하의 폭죽 대신 재를 뿌린 진상 of 진상. 순식간에 잔치집을 초상집으로 바꿔놓으며 차이나타운의 신고식을 치른 이 비열한 사내의 정체는 지 입으로 밝힌답니다.
너네 누군지 아니? 달빛 작생이야 이
격한 싸움에도 머리카락 한 올 흐트러짐 없는 그는 차이나타운을 급속도로 공포로 몰아넣죠. 충격에 휩싸인 평화의 수호자를 뒤로하고 다시 마형사를 만나봅니다. 장첸에 대한 정보가 없어 인상 죽쓰고 있던 찰나 님이 넝쿨채 굴러옵니다.
羊肉片。
야, 쳐다보지 말고 지금 들어온 새놈.
오네. 몽따로 딱 나오네.
장첸도 눈치챘나 봐요.
마형사 얼굴이 체포영장이잖아요.
洗手间在哪？
숨막히는 눈치게임 스타트!
제가 보겠습니다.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지키고만 있어. 형식아, 가서 문 막어.
아우, 잘 먹었다.
손발이 착착 맞는데요?
유일한 입구도 원천 봉쇄. 안에선 들끓는 마형사가 떡 버티고 있으니 이곳이 유치장.
기습이에요.
싸움에선 선빵이 가장 중요하건만 기선을 빼앗기고 입구마저 뚫리는 형사들. 타이밍 죄다 텄네 텄어.
아까워. 거의 다 잡았는데.
야, 없어?
없어, 없어요.
아이씨.
형님, 마산에 사는 동기놈이 그러는데 얘네들 창원에서 엄청 유명하대요. 돈 안 갚으면 발 자르고 팔 자르고 뭐 그냥 다 잘라버린대요 그냥.
아, 내가 원래 애기 피부인데 요새 건조해가지고. 야, 이것 좀 발라봐.
이 상황에서도 피부관리 들어가는 뷰티 마블리.
그 독사 밑에 있던 있잖아. 걔 좀 데리고 와봐.
아, 장첸이 독사파를 흡수했다고 했죠?
그럼 애들 문신 중에 뱀 그림 있나 확인 좀 잘해보고.
그 그림이 저 그림 맞죠?
아, 이건 뱀이 아니고 그 지렁이라니까요.
아이, 껍질. 야, 이거 똑바로 안 까?
죄송합니다.
계란이 왜 이렇게 퍽퍽해?
삶은 계란이라서.
그렇지.
삶은 달걀로 단백질도 보충했겠다. 굴욕을 되갚아주기 위한 2차전.
예, 출발했습니다.
체포는 역시 미행과 잠복이죠.
내 머릿속엔 오늘 너 차단 성공적.
우리 식당에서 봤지? 야, 놀러 와봐.
오란다고 진짜 오는 말 잘 듣는 놈. 끝까지 발악하는 반항하는 놈.
아이고, 아이고, 도망쳐야겠다.
그러나 난 한 놈만 팬다. 뒤집고 돌리고 누르고 조르고 마형사 도마에서 손질당하다 삶은 꼴뚜기 신세가 된 장첸 오른팔. 이젠 본격적인 요리에 들어가죠.
야, 임마, 야. 너 그 같이 다니는 애들 있지? 걔네들 어디 있는지만 나한테 얘기해. 그럼 내가 너 조용히 중국으로 보내줄게.
샤비.
뭐라 그러는 거야, 지금?
병신이랑.
마, 세거래 옹달샘 하나 파줄까? 어?
죽일라고.
자비를 외쳐야 할 것 같은 이 남자는 잠시 후 다시 취조합니다. 죽을 고생에 잡은 놈을 눈앞에서 뺏기게 생긴 마형사를 다시 만나보죠.
얘 누구 맘대로 데려가래.
아, 그럼 어떡하라고 위에서 접으라는데.
아니, 적긴 뭘 접어? 종이접기야? 아, 코딱지 친구 여러분, 오늘은 척추를 접어볼 거예요.
너 지금이라도 장첸 어디 있는지 얘기하면 내가 한국 감방에 넣어줄게. 너 저들 따라가면 바로 사형이야, 알아?
안락한 한국 교도소의 삶을 뒤로하고 꽁으로 먹으려는 공안들에게 인계된 장첸의 오른팔.
你不受伤，肯定判你死刑。再来个鸡，
헉, 저거 마약 아니에요?
小心点。没想到在韩国做客户这么难。
有什么我能帮的吗？
你能帮我干什么？
아니, 설마 저것 때문에 풀어주는 거예요?
准备好就联系我吧。
我会联系你的。
마형사한테 불따기를 맞아야 정신 차리지 했건만.
타 빨리.
와, 이 형 완전 배운다.
이 심장이 막 벌렁벌렁해도 그냥 쫙.
어머, 개나리 정보원이었네요?
아, 맛있다야.
유주얼 서스펙트급 반전 연기를 선보인 이번 작전에 장첸도 걸려들었을까요?
그걸 나보고 지금 믿으라고?
아, 역시.
양태야.
예.
도끼 꺼내라.
아, 진짜 속고만 살았나. 쓸데없이 의심만 많아가지고.
이게 이번에 가네가 가져온 게입니다.
꼭 찍어 먹어봐야 믿나? 그 맛이 얼마나 마약 같게요.
이런 게 100kg가 있답니다.
과연 장첸의 선택은?
차량은
첸첸 젠틀맨이다.
야, 잠깐 잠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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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跟大哥说好了，
晚上9点，大连站9月播放沙龙。
到时候见。
걸렸어, 이.
드디어 장첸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장첸 무조건 잡아야 돼. 실수하면 안 돼.
급속도로 세력을 불린 장첸의 조직을 한 번에 쓸어 담을 수 있는 단 한 번의 특수작전이죠.
자, 열대가리 들어갑니다.
오케이. 왔다.
굴비 마냥 줄줄이 달고 마형사가 파놓은 함정 속으로 제 발로 골인하는 역사적인 순간. 돌격 앞으로! 마형사의 소나기에 순식간에 제압당하는 일당. 그런데 이 파티의 주인공이 보이지 않습니다.
장첸 어딨어? 장첸 어딨어?
그 시각 짠챙과 짠챙이들은 과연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악역의 연기에 물개 박수치고 주인공 걱정 없이 보기도 난생 처음인 살벌 통쾌한 범죄 액션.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한국형 히어로 마저씨의 탄생, 영화 범죄도시입니다.